<laughs> 예, 오늘 꺽지 낚시를 나왔습니다. 오늘 어, 그 형님하고 낚시를 나왔습니다. 시즌 마지막 출조. 예, 형님 저 위쪽으로 가시고 저는 이제 여기 중간 쪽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. 예. 아무튼 오늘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예. 낚시 시작해 봅시다. 네. 오케이. 어우, 오케이. 와, 나왔습니다. 꺽지. 아, 오케이. 어. 아, 이제 집 앞에 떨궈줘야지, 이제. 보네요. 응. 아이고, 아이고.
오케이. 아이고, 빠르다. 아, 설 물었네. 오케이. 오케이. 웜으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네. 음, 스피너가 좀 반응이 없어가지고 웜으로 바꿨는데, 아, 나오네요, 이제. 오, 꽝. 아, 아우, 아, 아우, 으, 아, 어, 아, 어, 빠졌어요? 끊어졌다고요? 헤헤이. 아, 무릎 아파. 아. 스피너다. 스피너 득템. <laughs> 팬더 마틴 짝퉁이다.